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여기는 곤충 찾기 미션을 수행하는 곳입니다. 미션을 수행할 때 주의할 점 두 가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는 여러분의 안전입니다. 어, 곤충을 찾느라고 또 핸드폰을 보느라고 앞을 제대로 보지 않아서 나무에 부딪히거나 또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어, 여러분이 발견한 모인 곤충을 만지거나 가져가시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두 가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. 어, 백과사전을 찾아보면은 이 지구상에 지금까지 등록된 곤충의 종류수가 약 백만 종에 이른다고 합니다. 백만 종, 굉장히 많죠. 이 지구상에 이렇게 곤충이 많아지게 된 것은 지구 환경이 바뀌어도 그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곤충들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최근 유엔 식량농업기구에서 발간한 보고서에 의하면은 곤충들이 우리들의 미래 식량 자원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. 그 이유가 이천오십 년경 되면은 우리 지구의 인구가 약 구십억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. 이 구십억 명이 먹으려고 그러면은 식량 생산을 지금보다 대폭 늘려야 되는데, 농지 개발은 이미 한계점에 와가 있고, 바닷속은 우리가 이미 물고기를 많이 잡아먹어서 바닷속은 텅텅 비어가고 있고, 대기 문제로 물 부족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어서 대체 식량 개발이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. 자, 이제부터 여러분에게 미션 수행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션 수행 방법은 이 숲길 주변으로 모인 곤충 열 마리가 있습니다. 그 열 마리 중에서 다섯 마리 이상을 찾아서 각각 사진을 찍고 그 찾은 곤충의 이름을 모두 알아내면 미션 성공이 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이 미션에 성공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